안녕하세요. 도키와 미국 주식 채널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해볼 종목은 말이죠. 어, 저희 구독자님께서 신청해주신 이 Western Digital Corporation이라는 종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아, 먼저 시작하기 전에 어, 이것은 단순히 제 개인적인 분석에 기반한 의견에 지나지 않으니까 어, 참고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Western Digital Corporation을 보시면은 지금 삼십오 점 구육 달러에 위치해 있고요. 일 년 기준으로는 삼십칠 점 구구 퍼센트로 많이 하락해 있음을 발견하실 수 있습니다. 아, 확실히 코비드 나인틴에 의해서 어, 타격을 크게 입은 기업 중에 하나이고요. 어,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도 마이너스 이 점 칠공 퍼센트로 크게 상승을 하지 못한 회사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아, 그렇다면은 이 Western Digital Corporation이 어떤 섹터에 있느냐, 그리고 어떤 industry에 있느냐 보시면 말이죠. 여기 일단은 Information Technology라는 섹터에 있습니다. 즉 IT 섹터에 있고요. 아, industry 쪽은 Technology Hardware 그리고 Storage and Peripherals 쪽에 위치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 회사가 어떤 일을 하는 회사인지 어, 조금 더 알아보자면 말이죠. Western Digital Corporation develops, manufactures and sells data storage device and solution. It offers client device including H D D and S S D for computing device such as desktop, notebook, personal computers, uh, smart video system, gaming consoles 등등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하드디스크 드라이브랑 그리고 에스에스디를 만들어 가지고 파는 회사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좀 더 구체적으로 비즈니스 모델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자료들은 말이죠. 제가 참고로 SEC Government 홈페이지에서 참고를 한 자료고요. 좀 더 보기 쉽게 제가 이렇게 아, 파워포인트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아, 매출액은 크게 이제 제품별로 나눌 수도 있고요. 또는 지역별로 나눌 수도 있습니다. 아, 먼저 제품을 보시면 말이죠. 하드디스크 드라이브랑 flash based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어져 있고요. 하드디스크 드라이브는 오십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 flash based는 사십육 퍼센트를 차지함으로써 서로 그렇게 차이가 많이 안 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Revenue by Geography를 보겠습니다. 아, 아메리카는 말이죠. 삼십삼 퍼센트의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고요. 그리고 Europe, Middle East and Africa 쪽은 십칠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네요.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곳이 바로 이 아시아 쪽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래서 아, 하드디스크 드라이브랑 flash based를 어, 기본적으로 비즈니스 모델로 삼고 있고 어, 점유율 쪽은 아메리카 그리고 유럽, Middle East and Africa 그리고 아시아 쪽에 있는데 아시아가 가장 점유율을 크게 차지하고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Western Digital Company가 코로나로부터 많이 회복을 못하고 여전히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것을 바로 income statement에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revenue 쪽을 보시면 말이죠. 아, revenue는 이천이십 년 이 분기 사 점 이구 조를 기록을 했네요. 그리고 일 분기 때는 사 점 일칠 조고요. 이천십구 년 사 분기는 사 점 이삼 조로 어, 꽤나 지지부진한 모습을 어, 이천십팔 년이랑 비교해서 어, 보여왔네요. 어, 특히나 이천십구 년 일 분기와 이 분기 때는 더 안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아, gross profit 같은 경우는 말이죠. 아, revenue 빼기 cost of the revenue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 이천십구 년 이 분기가 제일 안 좋았고요. 그나마 올라왔지만 이렇게 그래도 이천십팔 년에 비교하면은 많이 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중요시하는 이 gross margin versus profit margin 쪽을 봐보도록 할 건데요. 이 gross margin 쪽은 사업이 잘 되고 있냐 없냐를 판단하는 데 중요한 지표이기도 하지만 결국 이 profit margin은 회사가 흑자냐 적자를 보는 부분입니다. 아, 그래서 이천이십 년 유월 삼십 일 이 분기 기준으로 삼 점 오 퍼센트의 profit margin을 거둠으로써 어, 회사가 흑자를 거뒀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천십팔 년 말부터 말이죠. 이천십구 년 일 분기, 이 분기, 삼 분기, 그리고 사 분기까지 전체적으로 이렇게 적자를 보인 더블유디씨입니다. 아, 이 부분에 있어서 어, 이렇게 회사가 힘들어하다가 다시 이렇게 흑자로 전환한 모습은 그나마 다행스러운 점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은 이렇게 회사가 흑자도 보게 되었는데요. 이 회사의 balance sheet를 통해서 재무 건전성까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Balance sheet입니다. 아, 우선 이천이십 년 이 분기 기준으로 가장 중요한 이 cash and cash equivalent를 봐보도록 하겠는데요. 약 삼 점 영오 조 정도 갖고 있고요. 이 non-current investment로는 일 점 팔팔 조로 둘이 합치면 약 사 점 팔 조 정도의 현금을 보유하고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receivable 같은 경우는 이 점 삼팔 조로 이거 같은 경우는 십이 개월 이내에 어, 거래처로부터 받을 돈이고요. Intangible은 무형 자산으로서 이것은 기업의 이름이라던가 아니면 라이센스 이런 것들을 뜻합니다. Inventory는 재고를 말하는 것이고요. 아, property, plant and equipment 같은 경우는 회사가 갖고 있는 공장이나 장비 이런 것들을 뜻합니다. 어, 이번에는 liability distribution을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게 바로 이 non-current debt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게 자그마치 구 점 이구 조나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은행에 어, 장기적으로 어, 이천이십 년이 아니라 이천삼십 년, 사십 년, 길게는 이천구십 년까지 은행에다가 갚는 그런 부채를 말합니다. Current debt는 이백팔십육 million 달러고요. 이것은 십이 개월 이내에 갚아야 되는 돈이 되겠습니다. Payable의 경우는 이 점 삼오 조로 거래처에게 십이 개월 이내에 갚아야 되는 돈이 되고요. 어, 여기서 어, 비교를 해보자면은 이 current debt는 지금 현재 더블유디씨가 갖고 있는 이 cash만으로도 충분히 갚을 여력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적어도 일 년 동안은 안전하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궁금한 점은 바로 이 non-current debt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큰 부채를 갖고 있는데 어, 혹시 이 부채를 어, 이천이십일 년에는 갚아야 되면은 꽤나 무시무시한 거 아니냐라는 의문이 들 수 있겠죠. 그래서 제가 이 아, SEC Government 홈페이지에 들어가 봐가지고 어, 여기 이 non-current debt가 각각 얼마가 있는지 한번 알아봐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말이죠. 이게 바로 더블유디씨가 갖고 있는 그런 부채 현황입니다. 아, 물론 non-current debt에만 한한 것입니다. long-term debt는 여기 구 점 이팔구조로 여기 나와 있는 구 점 이구조와 일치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를 보시면 말이죠. 우선은 이천이십 년까지 갚아야 될 부분이 삼십오 million 달러입니다. 이 부분은 충분히 갚아낼 수 있는 부분이죠. 그리고 loan 에이원 maturing twenty twenty-three, loan B four maturing twenty twenty-three 해가지고 총 사 점 오조 그리고 일 점 육조 해가지고 여기 이천이십삼 년에 갚아야 될 부분은 약 육 점 이칠육조 정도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Convertible notes due twenty twenty-four, 아, 일 점 일조가 여기 이천이십사 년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이천이십육 년에는 Senior Unsecured Notes due twenty twenty-six 해가지고 이 점 삼조가 위치를 하고 있네요. 어, 여기 보시면 말이죠. 일단 이천이십 년에는 삼십오 million 달러만 갚으면 됩니다. 아, 그리고 이천이십일 이 년까지는 갚을 부채가 없죠. 그래서 이 WDC 입장에서는 여전히 시간을 끌 수 있는 어느 정도의 기간이 남아 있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동안 사업이 잘 돼가지고 충분히 부채를 갚을 수 있는 그런 여력이 되면은 훨씬 더 기업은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거든요. 어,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에 바로 이 육 점 이조라는 그런 부채를 갚아야 되는데 지금 갖고 있는 이 현금 자산으로 봤을 때는 조금 부족한 감이 없지 않습니다. 아, 그래서 지금 이 갖고 있는 이 balance sheet는 그렇게 좋다고는 볼 수 없겠고요. 어, 이 WDC 기업의 입장에서는 적어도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이까지는 괜찮겠지만 이천이십삼 년에는 이 육 점 삼조라는 돈을 갚을 수 있을 만큼의 현금을 보유하고 있어야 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그렇다면 이번에는 Free Cash Flow 부분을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Free Cash Flow라는 부분은 말이죠. 만들어낸 매출액에서 Operating Expense도 빼고 어, interest랑 tax도 빼고 어, 각종 판촉 비용 다 뺐을 때 내 수중 안에 얼마나 돈이 남는지를 보는 것이거든요. 지금 마이너스 사십삼 million 달러의 어, free cash flow가 나왔습니다. 만들어낸 돈보다 오히려 나가는 돈이 조금 더 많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이 free cash flow가 계속 마이너스가 유지되면은 이천이십삼 년까지는 조금 부채를 갚기도 힘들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하루빨리 이 free cash flow를 플러스로 전환시켜 가지고 남는 돈으로 부채도 갚고 어, 나중에는 배당금도 주고 이렇게 할 수 있는 여력이 되어야 되거든요. 어, free cash flow가 마이너스면 당연히 dividend도 주기 힘들 것입니다. 이 free cash flow margin을 보시면 말이죠. 지금 마이너스 일 점 영영 퍼센트입니다. 어, 그게 뭐냐면은 revenue랑 비교했을 때 몇 퍼센트나 되냐를 보여주는 부분인데 당연히 free cash flow가 마이너스였으니까요. 이렇게 마이너스 일 점 영 퍼센트가 나온 것이고요. 어, 이렇게 free cash flow margin의 역사를 보시면 말이죠. 여태까지는 그래도 이 free cash flow가 플러스를 유지하면서 계속 사업을 이제 이끌어 왔는데 이렇게 갑자기 free cash flow가 줄어들면서 말이죠. 지금은 이렇게 마이너스의 기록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free cash flow margin이 마이너스가 된 이유에 대해서 알아봐야 되겠죠.
어, 더블유디씨의 사업이 점점 안 좋아지는 것에 대한 원인을 찾으려면 말이죠, 이 비즈니스 모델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기 보시면 말이죠. WDC 같은 경우는 하드디스크 드라이브랑 flash based로 어, 비즈니스 모델이 이루어져 있다고 처음에 말씀드렸고요. 하드디스크 드라이브 쪽으로 보시면은 gross margin이 이렇게 평균적으로 삼십 퍼센트를 꾸준히 유지해왔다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아, 그에 반면 이 flash based 쪽은 말이죠. 이천십팔 년도 때만 해도 잘 유지를 해오다가 이천십구 년대에 시작해서 크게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왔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아, 그러면은 결국은 말이죠. 이 WDC 주가의 하락 원인은 이 flash based 쪽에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NAND Flash의 gross margin이 이렇게 가파른 하락세를 보인 이유는 바로 두 가지 이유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아, 첫 번째는 코로나고요. 어, 두 번째는 이 NAND Flash의 oversupply라는 이유가 있겠습니다. 아, 첫 번째 이유를 알아보시면 말이죠. Uh, this oversupply situation is attributed to the accumulation of the inventory caused by the economic fallout from the COVID nineteen pandemic이라 적혀 있습니다. 어, 결국은 이 COVID nineteen 전염병에 의해서 어, 경제가 무너졌고요. 이 경제가 무너졌기 때문에 어, 이 NAND Flash를 사는 회사가 미리 사둔 이 NAND Flash를 더 이상 사지 않고요. 이렇게 inventory로 잡아둔 것이죠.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수요는 줄어들고요. 오히려 공급이 많아진 격이 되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두 번째 이유를 보시면은 여기 아, 공급이 더 추가로 늘어났다라고 적혀 있는데 아, 이게 바로 와이엠티씨라는 회사거든요. 아, 와이엠티씨's capacity expansion this year is expected to continue in twenty twenty. 그래서 중국의 이 와이엠티씨라는 회사가 계속 capa를 이천이십일 년에도 늘려갈 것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어, 와이엠티씨 is projected to complete the construction of the second fab in 우한이라 적혀 있네요. 어, 실제로 우한에서도 새로운 fab을 만들 것이라고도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공급이 더 추가로 늘어나니까 당연히 NAND Flash 가격은 하락하겠죠. 어, 실제로 이 가격의 변동성을 보여주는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인데 어, Total NAND Flash의 가격은 이천이십 년 일 분기와 이 분기 때는 이렇게 상승을 보여줬지만 이천이십 년 삼 분기, 사 분기 그리고 그 이후에도 이렇게 십 퍼센트까지 또는 크게는 십오 퍼센트까지 하락할 것으로 예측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아, 또한 여기 이 기사를 보시면요. Gartner says global smartphone sales declined twenty percent in first quarter of twenty twenty due to COVID nineteen impact라 돼 있죠. 어, 그래서 스마트폰의 이 판매량이 이십 퍼센트나 하락했다라고 적혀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삼성, 화웨이, 애플, 샤오미 어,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크게 이십이 퍼센트, 마이너스 이십칠 퍼센트, 마이너스 팔 퍼센트. 샤오미는 약간 늘어났네요. 그래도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이 스마트폰을 만드는 회사의 어, 매출액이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까지 줄었다라고 적혀 있고 이 스마트폰에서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는 것이 이 NAND Flash입니다. 그래서 스마트폰의 매출이 하락했다는 것은 당연히 어, NAND Flash에 대한 수요 또한 하락했다는 것을 의미하는 바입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어, 더블유디씨가 만드는 이 NAND Flash의 어, gross margin이 하락한 것이고요. 어, 그렇다면은 어, 하드디스크 드라이브 쪽을 보시면은 이렇게 웨스턴 디지털이 삼십육 퍼센트, 시게이트가 사십삼 퍼센트, 토시바가 이십일 퍼센트로 어, 웨스턴 디지털이 삼십육 퍼센트라는 큰 비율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수요와 공급은 이렇게 컨트롤 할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에이치디디와는 달리 NAND Flash 쪽을 만들고 있는 회사들은 세 개가 아니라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아, 삼성, 아, 키옥시아, 아, WDC, 마이크론, 에스케이 하이닉스, 인텔 이렇게 되게 많은 회사들이 포진을 하고 있고요. 어, 삼성이 삼십삼 점 삼공 퍼센트로 제일 많이 어, 플래시 마켓 쪽을 잡고 있네요. 어, 그리고 다른 회사들이 이렇게 다 포진을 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런데 이렇게 많은 회사들이 어, 이렇게 플래시 마켓의 share를 갖고 있으면 말이죠. 어, 수요와 공급을 공급하기가, 수요와 공급을 컨트롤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아, 특히나 어, 이렇게 market share가 작은 회사일수록 다른 회사들의 눈치를 봐야 되는 셈이기도 하죠. 오펙이랑 러시아를 예로 들 수도 있는데 어, 그것처럼 시장을 많이 차지하고 있는 자가 결국은 이 플래시 마켓 쪽의 가격을 어, 이렇게 조절을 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어, 더블유디씨는 이에 따라서 대응을 하기가 조금 힘든 부분도 없지 않아 있는 셈입니다. 그러면은 이런 상황에 있어서 이 Western Digital Corporation이라는 회사가 역전을 시키기 위해서 어떤 이제 행동을 취하고 있는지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구월 이십이일 날 보시면 말이죠. Company aligning sixteen point seven billion storage portfolio to position for growth, profitability and agility, forming flash and hard disk drive product business units 해서 어, 이 십육 점 칠조를 투자를 해가지고요. 어, 플래시와 하드디스크 드라이브 쪽에 이 제품들의 포트폴리오가 성장률이 높고 수익성이 높고 좀 더 빠르게 대처할 수 있도록 포트폴리오를 다시 재정비하겠다라는 뜻이거든요. 어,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uh, Diversified storage portfolio strategy across the flash and H D D businesses leverages companies' go-to-market synergies to address broad customer storage needs from edge device to cloud infrastructure 이라 되어 있습니다. 어, 이렇게 다양화되어 있는 이 플래시와 하드디스크 드라이브 비즈니스를 레버리지로 삼아가지고 회사가 더 다양한 고객들의 need에 맞춰가지고 최신화되어 있는 기기부터 클라우드의 인프라까지 전부 다 맞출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다라는 것이고요. 여기 또 보시면은 former Symantec Veritas and Cisco's executive with previous responsibility for a twenty billion global technology franchise to lead Western Digital's Flash Product Business라 적혀 있습니다. 새로운 사람을 찾아가지고 이 어, 디지털 flash product 비즈니스 쪽을 이끌 수 있는 사람을 찾아내요. 이 사람이 바로 로버트 소더베리라는 사람이고요. 이 사람을 Executive Vice President로 삼았고 게다가 General Manager로까지 삼아가지고 이 사업의 새로운 그 분위기를 도약하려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아, 또한 하드디스크 드라이브 쪽에 General Manager까지 또 찾고 있는 모양이네요. 그래서 하드디스크 드라이브랑 아, 플래시 쪽에 그런 사업 전략을 통째로 바꿔가지고 이 위기를 극복해 나가겠다라는 그런 부분이 보입니다. 어떠셨나요, 여러분? 이렇게 웨스턴 디지털 컴퍼니에 대해서 리뷰를 해보았습니다. 제가 관찰해 보니까요, 이 웨스턴 디지털은 결국은 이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와 굉장히 비슷한 흐름을 갖고 있습니다. 결국은 미래에 언제 주가가 오르냐라는 질문을 제가 받는다면은 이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의 흐름을 유심히 관찰하는 것이 어, 괜찮을 것이다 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바입니다. 여태까지 역사적으로 말이죠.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떨어지면은 같이 떨어졌고요. 오르면 같이 올라왔거든요. 어, 그래서 더블유디씨라는 회사는 지금 단기적으로 봤을 때 NAND flash의 oversupply라는 것이 있고요. 물론 경쟁사도 많죠. 게다가 이 코비드 나인틴으로 인해서 많은 회사들이 새로운 이제 플래시 드라이브를 사는 것을 좀 주저하고 그냥 inventory에 남겨두고 있습니다. 재고에 남겨두고 있다는 뜻이죠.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조금 힘들 것이긴 하나 그래도 장기적으로 봤을 때 항상 이 사이클이 있습니다. 결국은 회사들이 이 플래시 드라이브를 전부 다 소진해버린다면은 어, 다시 사야 되는 부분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 사이클을 타기 때문에 어, 웨스턴 디지털은 돌아올 것이다. 그리고 아까 제가 보여드렸다시피 웨스턴 디지털이 이 플래시 드라이브에서 갖고 있는 이 포션이 그렇게 작은 부분이 아니거든요. 어, 여기 보시면 자그마치 더블유디씨는 십오 점 삼공 퍼센트를 갖고 있으니까 그렇게 뒤처지는 회사가 아니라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리뷰를 끝마치겠고요. 제 채널이 도움이 되셨다면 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또다시 어, 다른 종목과 찾아뵙겠고요. 언제든지 원하는 종목이 있으시면 코멘트나 남겨주시면 이렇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건강 조심하시고요. 즐거운 한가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러면 다음에 뵙겠습니다. See you later.